일단은 처음에 장애인 고용 업무를 맡게 되었을 때는 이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장애인이라는 키워드가 붙은 장애인 채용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사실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한 게 가장 처음 든 생각이었습니다.
회사 내에서도 장애인 직원분과 같이 근무한 경험이 없었고 고용 업무를 맡게 되었을 때는 좀 막연하다, 어, 어떻게 해야 하지? 약간 이런 고민을 좀 하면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되게 좋은 취지의 일을 한다라는 반응도 있었지만
대다수의 직원들이 왜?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각 부서 내에서 장애인 채용을 좀 기피하는 그런 일들이 좀 많았고요.
굳이 자리가 없는 곳에서 자리를 만들어서 채용을 추가로 해야 되는 필요가 있느냐라는 조금 어찌 보면 냉정한 시각도 있었는데요.
장애인들에 대한 뭐 국가의 지원책도 있는데 왜 꼭 우리 기관이 이 장애인 채용을 진행을 해야 하냐라는 이제 조금 의문점이 가장 많았고,
사실 아직까지는 장애인분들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아직은 많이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고요.
우리 기관 내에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 장애인 고용을 이렇게 못하고 있는지를 체계적으로 진단을 받을 수 있어서 문제점을 인식하게 됐고,
장애인 공단을 통해서 그 장애인분들이 입사하시기 전에 사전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교육을 통해서 실제 장애인분들이 입사하셨을 때 기관에 쉽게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 말부터 시작된 고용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을 하고 그다음에 또 직무를 개발하고 채용을 진행하면서
어, 다양한 직무들이 있다고 안내를 해주셨고, 또 저희 회사 그룹 차원에 가장 적합한 다양한 직무들을 또 제안도 해주시더라고요.
뭐 헬스키퍼, 바리스타, 사서보조 요 세 개의 직무를 만들어서 어, 직원분들에게 꼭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무들을 만들었습니다.
장애인 고용 컨설팅은 어, 저에게 멘토가 되어줬습니다. 네.
가뭄의 단비인 것 같습니다. 내부적으로 정말 어떻게 고용률을 좀 달성해 볼까 고민이 많았는데 고용 컨설팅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달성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가뭄의 단비 역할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
장애인 고용 컨설팅은 정말 능력 있는 파트너입니다.
내 일을 위한 컨설팅.
가치 있는 내일을 만들다.
내 일을 위한 컨설팅,
가치 있는 내일을 만들다.
만들다.